아, 입에 하면 안 돼. 머리 빗어봐, 유준이. 아이, 예쁘다. 빗어. 머리 빗어주세요. 엄마 머리 어떻게 해, 빗 가지고. 엄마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하지? 유준이도 해봐. 아, 예쁘다. 해봐. 엄마, 아, 예쁘다. 우리 어디 가요?
90년대에 지은 건데
현대아파트 그리고 막 고급 아파트로 처음에 지었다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유준이 있어요? 여보세요? 유준이 있어요? 유준아, 다시 해봐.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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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이 있어요? 유준이 전화 바꿔주세요. 유준이 피부 때문에 병원 갔지? <laughs> 지안이 주자. 동생 주러 가자, 우리. 응. 유준이는 이제 시시하잖아. 이거 안 보잖아.
비워 먹어야지, 유준아. 한 입 이렇게 딱. 한 입 딱 잘라 먹어서. 맛있어. 물이 나와. 빨대컵이랑 다르다. 오, 잘해. 다 쏟았다. 앉아. 유준이 앉아. 유준이 아. 이거 뭐야? 이 찢어진다. 자. 먹지 마. 먹으면 안 돼. 문화센터 가지용.
밖으로 갑니다. 잡아. 오, 잡아. 우와, 선생님한테 줘봐.
김세원.
불러야지.
뻥.
잡아.
뻥.
옳지. 주세요.
안녕. 그다음에 우리 수민이도 안녕. 국자를 이용해서
국자 주신대. 재원이 국자 좋아하잖아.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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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카카카카카. 옳지. 유진아, 여보세요? 유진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유준이 뭐 먹어? 맛있어? 맛있어? 응, 주세요. 밥 떠줄게. 옳지? 자, 맘마. 오, 잘 먹네. 엄마 떠줄게. 줘봐, 줘봐. 옳지. 유준이 자.
유준이.
아, 이뻐.
동생.
아, 싫어.
크게요. 우와. 프로토케라톱스다. 우와, 이거는 아까도 똑같이.
빵빵. 빵빵. 출발해봐. 빵. 윙. 붕붕붕. 빵빵 해봐, 유준. 빵빵. 아, 신나. 해봐, 오빠.
유준아, 스스로 먹어볼래요? 먹어볼 거야? 자. 너무 한 번에 많이 먹지 마, 유준아. 천천히, 천천히.
우리 밥 떠먹어, 유준아. 스푼으로 딱 이렇게 떠먹어봐. 엄마 하는 거 봤지요? 응, 해봐. 아, 엄마가 안 해주고 유준이 먹어봐. 엄마 한번 도와줄게, 그러면. 봐봐. 이렇게 숟가락으로 밥을 떠서. 자, 유준이 해봐. 믿을 수 없어.
왜 이렇게 좋아해? 유준아, 아, 미치겠다.
초토화 시켜놨네, 초토화.
너무 좋아.
<laughs>
윙크, 윙크, 윙크. 아이, 윙크했어. 윙크. 아이, 잘해.